이제 퇴사 딱 했을 때부터 이제 3개월 차까지 그때 그 기분을 어제 잊을 수가 없어요.
음, 음, 음.
오전 한 10시인가 11시인가? 그때 이제 딱 나가가지고 이제 신호등을 딱 기다리고 있는데 딴 세상에 있는 줄 알았어요. 한 7시부터 9시까지 막 치열하게 막 사람들이 출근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
그쵸.
그 이후의 공기를 느껴본 거야, 내가. 조금 과장돼서 얘기하면 내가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진짜 <laughs> 그만두고 그 스트레스가 없어졌어요. 그냥 바로 서서히 내 감정이 좀 괜찮아지겠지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. 그냥 그만두고 그냥 없어졌어요. 둥지언니 같은 경우는 프리랜서잖아요.
네.
퇴사의 개념이 없잖아.
그치, 없지. 내가 안 하면 그냥 그게 퇴사인 거니까.
그렇죠. 뭐 일주일 쉬었다가 다 일할 때도 있고, 뭐 한 달을 쉬었다가 일을 할 때도 있지만, 이 퇴사라는 거는 나는 거기서 돌아가지 않겠다는 의미로 나온 거잖아요.
그치. 그치. 그치, 그치.
그 기분이 너무 묘하고 스트레스가 하루아침에 그냥 없어졌어요.
어.
그리고 한 달 동안 여행을 갈 계획을 짰었거든요. 태국에 갔을 때까지만 해도 아무렇지 않았어요. 근데 태국을 들렸다가 뉴질랜드로 가서 렌트카를 빌려서 이제 여행을 했거든요. 와, 근데 그때 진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. 내 인생에 이제 이런 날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나 지금 얘기하면서도 막 눈물이 나려고 그래.
너무 그때가 좋았어가지고.
너무 좋았어가지고. 저도 여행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다고요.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정해진 삶을 살고 있다가 자유를 얻은, 자유 자유 말을 하지만 그 자유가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를 때가 있잖아. 맨날 회사를 다니면 아, 이게 자유구나 라는 걸 그때 좀 느꼈어요.
그리고 여행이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그래도 그대로잖아요. 자유가.
그렇죠.
일을 하러 다시 나가지 않아도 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여행이 되게 특별한 거죠.
영화 아일랜드 아시죠? 마이클 베이 감독의 아일랜드. 그 영화가 2005년도쯤에 나왔었는데 돈 많은 사람들이 복제인간을 키워서 내가 몸이 아프거나 그러면 그 복제인간을 이용해서 내 몸을 낫게 하는 뭐 그런 영화잖아요. 제가 옛날에 그 영화를 봤을 때는 그냥 아, 나중에 참 저런 시대가 올 수도 있겠구나, 복제인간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, 그냥 이런 생각으로 봤었는데 나이 들고 보니까 그 복제인간이라는 게 그냥 지금 이 사회하고 좀 비슷하더라고요.
음, 네,
그러니까 누군가가 돈을 쓰면 시간을 복제하고 노동력을 복제할 수 있잖아요.
맞아요.
그거하고 내용이 참 비슷하더라고.
소름 끼치지.
어,
나중에 보니까. 나도 옛날에 아일랜드 봤을 때는 우와, 이 영화 되게 신박해.
음,
그냥 이 정도였어. 한 번 볼 때마다 받아들이는 느낌이 계속 달라지고요.
완전 달라져요.
그러니까 최근에 봤을 때의 느낌은 나도 오빠랑 좀 비슷했어요.
음.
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<laughs> 현상을 그냥 약간 다르게 보여준 거예요. 아, 너무 소름 돋았어, 진짜.
이 직장인의 시선으로 보니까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 영화의 주인공과 느낌이 좀 비슷할 수도 있겠다.
그 탈출한 주인공이랑 탈출한 주인공.
그런 느낌이 좀 받았었어요. 그리고 또 시간이 좀 지났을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퇴사하고 한 6개월이 지났을 때는 또 어떤 생각이 좀 들었냐면, 내가 놀고 있으니까 돈을 못 벌고 있잖아요.
네. 어땠어요?
그럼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생겨야 되잖아요. 재테크에 대해서 그때 처음 생각했어요. 부동산을 해야 될까? 주식을 해야 될까? 그때 처음 고민을 했었어요.
그래갖고 우리 재테크 하겠다고 부동산 찾아갔잖아요.
음.
그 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. 이 정도 돈이 있으면은 이걸로 부동산 투자 뭐 할 수 있냐 물어보고. 기억나죠?
맞아요.
어.
저는 회사 다닐 때 사실 지금보다 돈을 훨씬 많이 벌었었어요.
음.
재테크? 생각도 안 했었어요.
그치.
재테크를 왜 해?
돈을 많이 벌면 되지. 막 이런 생각.
그러니까 축구로 치면 브라질 축구 같은 마인드인 거지.
어, 어, 어,
4골 먹으면 5골 넣으면 되지. 약간 요런 마인드. 저는 되게 공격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회사를 그만두니까 이 재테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.
음, 음,
<laughs> 주식을 선택을 했죠. 그 다음에 6개월 차부터는 시간이 엄청 빨리 가요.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둥지 언니랑 저랑 먹을 아침밥을 하고, 둥지 언니가 퇴근하면 저녁밥을 차려주고, 하루가 금방 가더라고. 그러면서 이 생활이 되게 익숙해져요. 그 시간에 익숙해졌지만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게 아니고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좀 하게 됐어요.
6개월째 됐을 때부터,
네네. 예. 그러면서 우리가 뭘 시작했죠?
그때 유튜브를 시작하셨죠. 먼저 유튜브를.
유튜브를 시작했죠. 제 채널도 만들고 둥지 언니 채널도 만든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1년이 또 지나가게 됐습니다.
1년차 때 어땠어요?
원래 이제 회사를 다니다 보면 평일과 주말 두 개가 있잖아요.
주말,
그 경계가 없어져요. 그래도 네.
그냥 다 주말이죠.
근데 프리랜서는 어때요?
저는 원래 옛날부터 없었어요.
원래 없었어요?
주말과 평일의 개념이 아예 없어요. 주말에 일을 더 많이 했기 때문에 평일에 오히려 쉬었기 때문에 그 경계가 없어진 지 15년이 넘었죠, 저는.
네. 평일날 어디든지 갈 수 있고 또 시간 관리에 있어서 너무 이렇게 자유롭더라고요.
자유롭죠.
둥지 언니가 다음날 쉬잖아요? 그럼 그게 주말인 거야, 그냥.
그게 주말인 거지, 우리한테는.
근데 이제 그렇게 또 지내다 보니까 저는 그 직장 생활을 되게 치열하게 했던 사람이잖아요. 물론 모든 회사원 분들이 다 치열하게 돈을 버시지만 그게 없어지니까 나중에는 좀 뭔가 좀 답답함이 좀 있더라고요. 저는 실제로 그때 가슴이 답답한 걸 느꼈었어요.
그때 진짜 나도 좀 무서웠어. 나쁜 생각할까봐 너무 무서운 거야.
<laughs> 지금 생각하면 아, 그게 우울증인가?
우울증이야.
공황장애 같은 건가? 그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.
우울증의 증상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, 그거.
처음 겪어보는 그때 그런 감정이라 내가 진짜 되게 나약하게 느껴졌어요. 그때 당시에. 그 다음에 2년차 까지도 시간 엄청 빨리 갑니다. 둥지언니 채널이 좀 잘 되고 있을 때였어요. 수익이 있을 때.
내 채널 잘 되고 있을 때, 괜찮았죠, 괜찮았죠.
수익이 좀 괜찮았어요. 그렇게 버는 게 사실은 우리 부부의 돈인데도 그냥 내 돈이 아닌 것 같았어. 유튜브 수익이 둥지언니 통장으로 들어가요.
뭔가 내가 버는 돈이 아니라는 느낌 때문에.
맞아요. 아마 둥지언니는 뭐 그게 뭐 어때서 그냥 어차피 우리 둘이 같이 쓰는 건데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. 그죠? 물론 내가 그 영상을 편집하고 노동을 하지만 그 돈이 그냥 내 돈이 아닌 것 같았어.
내 통장에 돈이 들어오고 싶은 거지.
내 통장에.
그러니까 돈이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벌고 싶은 거죠.
그러니까 자존감의 문제인 거지.
유튜브로 돈이 얼마가 벌리던 그건 내 돈이 아닌 느낌이니 내가 내 몸을 갈아 넣어서 100을 벌더라도 그게 더 낫다고도 느껴지는 그런 현상.
그렇죠. 그렇죠. 내가 만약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되면 유튜브 수익이 많이 줄어들 거였어요. 그때 당시에. 그죠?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고 싶었어. 그때 제가 재입사를 했거든요. 처음 출근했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.
그래요?
아, 내가 다시 일을 해서 예전만큼은 아닐 수는 있겠지만 내가 돈을 벌 수 있겠구나. 이미 퇴사를 하고 한 2년이 지났을 때였잖아요. 그때부터 2년 차까지 그 많은 변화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생각의 변화. 우리가 재테크를 시작을 했다든지 회사 수익이 아니더라도 다른 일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, 뭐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제가 다시 재입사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또 이게 생각이 또 다르더라고. 보통 회사원들은 회사 받는 월급만큼의 부업을 키워놓고 그 다음 회사를 그만두는 절차, 보통 그런 절차를 가지잖아요.
그쵸, 보통은.
근데 저는 그걸 거꾸로 하고 있는 거야. 제 유튜브를 많이 키워놓고 회사로 거꾸로 들어가게 된 거잖아요.
그쵸.
가만 생각해보니까 참 내가 바보 같은 짓을 한 건가?
막상 나가보니까 자존감이고 뭐고 <laughs> 내가 왜 이랬을까?
그러니까 <laughs> 내가 왜 그랬을까? 둥지 언니한테 다시 얘기를 했죠.
다시 그만둬야 될 것 같다고.
그러니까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.
네.
근데 그때 한 4개월 정도 집에 혼자 있었잖아요. 어땠어요 그때?
좋았죠.
아, 좋았죠.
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랬는데 한 달 동안 집에 혼자 있고 두 달 동안 혼자 있으면서 말할 사람이 집에 없잖아요. 진짜 말할 사람이 없어요. 유튜브 보고 쉬는 시간 보내는 거, 청소하는 거, 이거 말고는 뭔가 나랑 얘기를 할 사람이 없는 게 되게 이게 우울한 거였구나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.
그리고 마침 또 코로나 때문에 일이 뚝 끊긴 거예요. 그래서 강제로 계속 집에 있었죠.
집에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우울증 걸리더라고.
그게 진짜 답답하다니까. 혼자 집에 있으면은, 지금 결혼하신 분들 중에 내가 출근하면 한 명이 집에 있어야 된다, 그런 상황이신 분들은 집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아시면 좋죠.
이거 계속 방치하면 큰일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? 그런 생각이 그때 들었었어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재입사를 해가지고 한 4개월 정도 뒤에 퇴사를 했잖아요. 퇴사를 하면서 지금까지 그냥 24시간 계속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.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24시간 붙어 있으면 안 싸우냐, 지겹지 않냐, 이렇게.
맞아요. 다 싸울 줄 알아요.
근데 오히려 사이가 훨씬 좋아져. 이게 오히려 떨어져 있으면은 입장 차이가 좀 생기잖아요. 그러면서 오는 갈등이 생기는데 저희는 맨날 같이 붙어 있으니까 그런 게 없어. 그 다음에 제가 회사를 다닐 때는 회사 말고 다른 일을 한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. 퇴사를 하고 나니까 다른 일이 더 많이 보여요. 회사보단 돈을 많이 못 벌지언정 할 수 있는 일이 엄청 많구나. 계속 그것만 보이더라고. 그죠?
회사만 다니는 것이 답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, 그리고 다시는 회사에 들어가지 않겠다는 생각.
<laughs> 진짜.
오빠도 마찬가지고 나도 마찬가지고 다른 수단으로 차라리 돈을 벌지 회사에 나가서 돈 벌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, 저희가.
<laughs> 네. 네. 노후 준비라는 것도 퇴사를 하고 본격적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회사 다닐 때는 노후 준비? <laughs> 생각도 못했어.
지금 돈 잘 버는데 뭐 이런 생각이 더 컸지.
물론 지난 3년 동안 회사를 다녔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었을 거예요. 근데 후회는 없어요. 지금 이렇게 회사가 아닌 곳에서 자유롭게 내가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내가 눈 뜨고 싶으면 눈 뜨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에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둥지 언니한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.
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을 때 저희가 핸드폰을 들고 저는 메모장에다가 오늘 할 일을 쭉 적는데 뭐 스크립트 짜야지, 뭐 랜선 소개팅 매칭해야지, 이메일 확인해야지, 답장 보내야지 이런 거를 쫙 써요. 내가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건 조금 내일 하고 싶은데 그럼 내일로 미루고 다른 걸 앞으로 땡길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삶이 요즘 너무 좋은 거야. 아, 내 삶에 내가 주도를 하고 있다는 걸 느끼는, 네 맞아, 그런 느낌 맞아요. 성장님 딱 맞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
맞습니다.
우리가 그걸 할 수 있는 건 사실 주말뿐이었었잖아요. 평일에는 회사에 묶여있는 몸이니까. 이제는 평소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낼까를 짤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요.
네.
이거 보고 퇴사하시면 안 됩니다. 본인의 목.
안 돼요.
맞아요.
안 됩니다. 저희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퇴사를 권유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. 뭐 퇴사 3개월, 6개월 차, 1년 차 감정 변화를 말씀드렸잖아요. 이 결코 이게 뭐 순탄하지가 않아요.
절대로 퇴사를 하시라고 권유드리는 건 아니니까 절대 그건 쉽게 선택하지 마세요.
네, 맞습니다. 그 퇴사하고 이제 홀로서기 하는 과정이 고통스러워요, 사실은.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정답이 아니고 그냥 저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.